먼저 오늘 회의가 유튜브를 통해서 처음으로 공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켜보시는 국민들께 중앙지방정책협의회라는 이 회의가 어떤 회의체인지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중앙지방정책협의회는 중앙정부가 추진하는 주요 정책을 지방정부와 공유하면서 협력을 구하는 동시에 광역과 기초지방정부가 현장에서 겪는 어려움이나 또 필요한 사항을 중앙정부에 직접 전달해서 대한민국의 행정이 기초, 광역, 중앙으로 막힘없이 이어지도록 하는 그런 어, 협의체입니다. 최근 정부는 주요 국정 현안에 대해 회의 과정 자체를 이렇게 국민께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회의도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진정한 민주주의는 행정이 국민을 대신해서 결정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이 그 전 과정을 투명하게 지켜보고 또 평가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제대로 된 행정이 이루어질 수 있다. 아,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회의 역시 그 연장선에서 중앙과 지방이 어떤 문제의식을 공유하고 어떤 방향으로 해법을 찾아 나가고 있는지 국민들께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아울러 이번 공개는 행정의 실행력을 높이기 위한 선택이기도 합니다. 현장에서 실제로 정책을 집행하는 담당자들이 회의 내용을 다시 전달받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같은 내용을 듣고 또 같은 인식을 이제 공유하는 것까지 이르게 된다면 대통령 또 각 지방정부의 장으로부터 시민 한 분 한 분까지 같은 인식을 가지고 그 사안에 대해서 판단하고 행동하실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회의가 끝난 뒤에 이것을 다시 정리하고 전달하고 하는 과정에 수많은 공직자들이 불필요한 노동을 하게 됩니다. 그 시간을 줄여서 국민들을 위한 서비스에 더 집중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취지도 함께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은 지방이 주도하는 성장, 즉 다시 말하면 지방 주도 성장으로 대도약 또 대전환을 이뤄야 하는 한 해입니다. 대한민국의 변화는 이제 중앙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지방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지방에서 시작돼서 현장에서 완성이 되는 그런 대한민국이 될 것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요. 어, 또 특히 올해는 제구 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있는 해입니다. 대전, 충남, 광주, 전남 등 시도 통합 논의도 진행되고 있어서 지방정부를 중심으로 행정, 행정의 환경과 또 정책 여건에도 적지 않은 변화가 예상되는 그런 해입니다. 이러한 문제의식을 바탕으로 오늘은 지방에서 주도하는 성장이 현장에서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제구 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 공명선거 지원, 또 설 명절 민생안정 대책, 또 봄철 산불 조심 대책 기간 운영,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경제 성장 전략 등에 대해서 함께 논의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의 논의와 준비를 통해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보다 안전하고 안정된 환경 속에서 새해를 맞이하실 수 있도록 부단체장 여러분께서 지역의 여건과 상황을 잘 반영해서 실질적인 의견을 적극 제시해 주시길 바랍니다.